이번 영상에서는 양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신이 양띠이거나 사주팔자 8글자에 양, 즉 미가 들어가 있으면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만약 자신의 음력생일이나 사주팔자를 모르신다면 영상 더보기란에 만세력 링크나 영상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 링크 영상을 보시고 본인의 사주팔자를 확인한 다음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은 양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양은 무리지어 삽니다. 그리고 높은 곳에 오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성질은 온화하며 초식동물입니다. 그리고 풀을 찾아 이동을 하는 동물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 습성 때문에 도도한 성격이 있습니다. 양의 울음소리는 다른 동물과 조금 다릅니다. 사주에 양이 있는 사람은 높은 곳에 올라가기 좋아하는 성질 때문에 실제로 자수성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의 시선으로 어떤 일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항상 다른 시선으로 사물과 환경을 바라봅니다. 사주에 양이 많은 사람은 사람들에게 4차원이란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양은 순합니다. 위기의식을 느낄 때 뿔로 받는 척만 할 뿐이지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주에 양이 있는 사람은 누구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전에 토끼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양의 사주는 학자 사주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에 양이 사주에 있는 사람은 철학가나 학자 기질이 다분합니다. 사주에 양이 있는 사람은 학구적이고 낭만적이며 사색을 즐깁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간섭받는 것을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양띠 사주를 가진 학자가 많다고 합니다. 양의 사주를 가진 사람은 현실이 만족할 줄 알며 성격이 온순하며 너그럽고 재물에 큰 욕심이 없습니다. 어떤 일이든 꾸준하며 인내심이 강합니다. 어떤 일을 실패하더라도 크게 상심하지 않습니다. 안락함과 편안함을 제일로 생각하기에 멋도 부리지 않으며 현실적이며 조용한 성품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정이 약한 편이라 박애주의자가 많습니다. 그리고 좋고 싫음을 잘 드러내지 않아서 다른 사람이 볼 때에는 온순하고 착하게 보일지 몰라도 양의 사주를 가진 사람은 타인을 속으로 낮춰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양의 사주를 가진 여성은 사교성이 많고 약간 본인의 고집으로 고립되기도 하지만 조금만 타인에게 베푸는 마음을 가진다면 본인의 인생이 편해집니다. 양은 양치기가 있어야 됩니다. 사주에 양이 있는 사람은 편안함과 안락함을 추구하기에 누군가가 이끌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어떤 추진력을 가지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양은 호기심이 많아요. 그래서 사주에 양이 있는 사람은 유혹에 쉽게 이끌리게 되며 자기 감정을 잘 숨기는 탓에 이성 간에도 싫어라는 말을 하면서 잘 이끌려갑니다. 양의 사주를 가진 사람은 남녀 모두 자존심이 강합니다. 그래서 가끔 자신의 처지를 인정하지 못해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양의 사주를 가졌다면 건강으로는 간, 그리고 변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원숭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대관령에 양떼 목장이 많구나.